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문 기초영법을 공부하고 있는 이영수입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제1부 기초편을 공부해봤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제2부 품사편 제1장 명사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성문 기초영법 페이지 44페이지를 열어볼까요? 자, 제1장 명사편. 자, 여러분 명사의 종류를 한번 알아봅시다. 칠판을 통해서 알아봅시다. 자, 사람이나 생물 또는 무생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는 크게 나눠서 이건 가산명사, 셀 수 있는 가산명사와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가산명사는 셀 수 있기 때문에 단수와 복수의 구별이 있다는 이야기죠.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단수로 쓰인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가산명사에는 어떤 명사가 있냐? 다시 말해서 셀 수 있기 때문에 단수와 복수의 구별이 있는 가산명사에는 자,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에 두루 쓰이는 같은 종류의 사람이나 사물에 쓰이는 보통명사, 그 다음에 사람이나 사물의 집합체인 집합명사가 있죠. 가산명사에는 보통명사와 집합명사가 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는 세 가지가 있죠. 자, 첫 번째, 하나밖에 없는 인명이나 지명을 나타내는 고유명사. 두 번째, 물질의 이름을 나타내는 물질명사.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람이나 사물의 동작 또는 성질, 상태 등을 나타내는 추상적인 개념인 추상명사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명사는 크게 나누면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 우리가 여기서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에서 중요한 건 가산명사는 단수 복수의 구별이 있다는 거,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단수로 쓰인다는 거, 이걸 좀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명사의 종류 다섯 가지를 그러면 문장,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자, 1번 보통명사, 같은 종류의 사람이나 사물에 두루 쓰이는 보통명사. 자, 예문 봅시다. I have an egg. 자, 여기에서 여러분 egg란 단어는 보통명사죠. 셀 수 있는 무수히 많은 같은 종류. 자, 달걀이란 뜻이죠. 여기는 단수니까 부정관사 지금 an이 붙어 있죠. 두 번째, he had two eggs. 자, 여기는 지금 두 개니까 복수죠. 단수 복수의 구별이 있으니까 지금 egg라는 보통명사의 복수형 eggs, s를 붙였죠. 두 번째, 고유명사. 고유명사는 하나밖에 없는 인명이나 지명, 특정한 이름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항상 대문자로 쓰죠. 그 다음에 셀 수 없기 때문에 무관사 단수다. 자, 예문 봅시다. Mountain Everest is the highest mountain in the world. 자, 여기서 Mountain Everest. 여기가 바로 에베레스트 산. 이건 하나의 지명이죠. 그래서 고유명사죠. 두 번째, I respect Lincoln. 나는 링컨을 존경한다. 여기서 링컨이라는 단어는 지금 하나밖에 없는 이미, 자, 하나밖에 없는 사람의 이름이죠. 그래서 무관사 단수로 썼습니다. 그 다음에 대문자로 썼죠. 그 다음 세 번째, 물질명사. 물질명사는 물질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로서 셀 수 없는 명사다. 그래서 한번 봅시다. 자, 설탕 하나는 sugar, 그 다음에 금 하나는 gold, 그 다음에 종이 하나는 paper. 자, 여기 paper 주의해야죠. 우리는 셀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영어에서는 물질명사라는 거. 자, 예문 I like silver better than gold. 자, 나는 금보다 은을 더 좋아한다. 자, 그럼 은이라는 silver나 그 다음에 금이라는 단어, gold는 다 물질의 이름을 나타내는 물질명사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거. 물질명사는 셀 수 없는데 이 물질명사를 수량화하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명사의 수량화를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tea나 커피란 단어, tea나 커피는 물질명사죠. 자, 이건 셀 수 없는 물질명사예요. 그래서 이걸 수량화할 때는 커피 한 잔 또는 차 한 잔 할 때 a cup of의 도움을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차 두 잔 할 때는 여기서 여기 주의하죠. 자, two cups. 자, two. 복수니까 cup에 s가 붙었죠. 그 다음에 절대 물질 명사는 손대지 말라는 거. 항상 단수로 쓰라는 거. 그 다음에 물 한 컵 할 때 뭡니까? A glass of의 도움을 받았죠. 그 다음에 또 여기 반드시 주의해야겠죠. 자, 분필. 우리는 우리 국어에서는 셀 수 있는 개념이지만 영어에서는 물질 명사다. 그래서 분필 하나 할 때 a piece of라는 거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 또 주의할 게 있죠. paper, 종이. 이것도 영어에서는 물질 명사니까 셀 수 없으니까 종이 한 장 할 때 a piece of 또는 a sheet of의 도움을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포도주 또는 잉크 이런 건 병 속에 있기 때문에 a bottle of. 자, 포도주 한 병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비누 이것도 a cake of. 자, 약간 생소하죠. 비누 하나 할 때 케이크를 이용한다는 거 a cake of. 그 다음에 여러분 설탕. 설탕은 1파운드, 2파운드의 설탕 이렇게 파운드의 도움을 받거나 또는 여러분 여기 주의해야겠죠. 설탕 한 스푼, 설탕 두 스푼 할 때 여기에 FUL이 붙는다는 거. 그냥 스푼 쓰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설탕 한 스푼 할 때 a spoonful of sugar, FUL이 붙는다는 걸 주의하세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물질 명사의 수량화를 공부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네 번째 집합명사. 집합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의 집합체로 구성된 명사예요. 자, 예를 들어서 family, 가족이죠. 자, 구성원들이 있죠. 그 다음에 class, 학급, 구성원들이 있죠. 그 다음에 청중, audience. 이런 건 다 집합체로 구성되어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예문 한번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Our class is very large에서 자, 이 집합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죠. 집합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는데 그 집합체 전체를 하나의 단위로 나타낼 때는 이건 단수 동사를 쓴다. 그래서 우리 학급은 매우 규모가 크다. 그렇죠. is를 썼죠. 그런데 두 번째 문 봅시다. Our class are all diligent. 여기서 our class라는 집합명사가 지금 주어 자리에 왔는데 비록 형태는 단수이지만 all과 함께 쓰였습니다. 우리 학급은 모두, 다시 말해서 구성원들 개개인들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형태는 단수일지라도 동사는 복수 동사를 쓴다는 걸 주의하세요. 그래서 우리 학급은 모두가 부지런하다. 그래서 is가 아니라 are를 썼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추상명사. 추상명사는 여러분 사람이나 사물의 동작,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추상적인 개념이죠. 셀 수 없는 명사예요. 추상명사. 자, 예를 들어서 희망할 때 hope, 그 다음에 인생 또는 삶 할 때 life, 그 다음에 행복, happiness 또는 평화, peace. 그렇죠. 자, 우리 자, 이 예문 중에서 자, 이런 유명한 말이 있죠. 인생은 자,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는 거. Art is long, life is short. 자, art, 예술, 그 다음에 life, 인생. 이런 건 다 추상명사에 쓰였죠. 그래서 무관사 단수로 쓰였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명사의 종류 다섯 가지를 예문을 통해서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 명사의 주의할 용법 페이지 46페이지를 펴보세요. 자, 여러분, 어떤 명사는 그 명사, 그 보통 명사가 그 보통 명사 본연의 뜻만으로 쓰이는 게 아니라 다른 명사로 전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1번, 예를 들어서 보통 명사가 추상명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the 플러스 보통 명사가, 자, 정관사 the의 도움을 받아서 the 플러스 보통 명사가 추상적인 개념을 갖는 경우가 있다. 예문 봅시다. The pen is mightier than the sword. 자, 여기서 여러분, 펜은 칼보다, pen, 그 다음에 sword는 칼이죠. 칼보다 더 강하다 이런 말이 아니라 추상적인 개념으로서 펜의 힘은, 여기서 the pen은 펜의 힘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the sword는 칼의 힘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펜의 힘은 칼의 힘보다 더 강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올바른 해석입니다. 두 번째, when a man becomes poor, 사람이 가난하게 될 때, the beggar will come out. 자, beggar는 거지죠. 보통 명사죠. 그러면 거지가 밖으로 나온다? 아니죠. 여기는 뭡니까? 거지 근성이 밖으로 나온다. 자, 사람이 가난하게 될 때 거지 근성이 밖으로 나오게 된다. 이렇게 해석해야죠. 그래서 the 플러스 보통 명사가 문장에서 추상적인 뜻을 갖는 경우가 있다. 자, 두 번째, 고유명사는 뭡니까? 하나밖에 없는 인명이나 지명이죠. 그래서 무관사 단수라고 그랬죠. 자, 그러나 고유명사가 그 고유명사 앞에 부정관사나 또는 고유명사 다음에 복수형이 s나 es가 붙어서 그 고유명사 본연의 뜻이 아니라 보통명사의 뜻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예문 봅시다. He's a Mr. Brown. 여러분, 브라운 씨 할 때는 그냥 Mr. Brown이에요. 그러나 a Mr. Brown, a가 붙으면 브라운 씨라는 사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요. 두 번째, I wish to become a, 그 다음에 뉴턴. 자, 여러분, 뉴턴은 이미 죽었죠? 고유명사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죽은 뉴턴을 말하고자 할 때는 무관사 단수로 써야 돼요. 그냥 뉴턴이에요. 그러나 a Newton 이렇게 하면 뉴턴과 같은 과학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뉴턴과 같은 과학자가 되기를 소망한다죠. 세 번째, The Kims went to Busan yesterday. 자, 김은 여러분 뭡니까? 성씨 고유명사죠. 그런데 the 플러스 성씨의 복수형어미 s가 붙으면 여러분 그 성씨의 가족이나 또는 부부를 나타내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the Kims는 the Kims, 이건 김씨 가족이란 뜻이에요. 김씨 가족. 자, 네 번째, there are three Kims in our class. 자, 성씨에 지금 뭡니까? 김이란 성씨에 복수형어미 s가 붙어서 복수로 쓰였죠. 그래서 우리 학급에는 김씨 성을 가진 3명. 자, three Kims. 여기는 김씨 성을 가진 3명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두 번째 고유명사가 보통명사화 되는 경우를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세 번째는 물질명사의 보통명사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물질명사 아까 물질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로서 셀 수 없이 무관사 단수라고 그랬죠. 그런데 물질 명사에 부정관사나 또는 복수형어미 s가 붙어서 여러분 보통 명사의 뜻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This is a very good wine. 와인은 여러분 포도주, 물질의 이름, 물질 명사예요. 그런데 자, 와인, 이 물질 명사가 형용사의 꾸밈을 받아서 종류를 나타낼 때는 여러분 부정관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매우 좋은 포도주이다. 이렇게 종류를 나타냈죠. 2번 Father puts on 그 다음에 glasses. Glass는 뭡니까? 그냥 glass는 유리죠. 그러나 a glass 하면 유리컵, glasses 하면 안경 또는 유리컵들이란 뜻이죠. 여기서는 안경이죠. 아버님은 안경을 put on 쓰신다 이런 말이죠. 다음 세 번째, the boys threw stones at the dog. 자, stone은 뭡니까? 돌이죠. 물질의 이름이에요. 그냥 우리가 물질의 이름을 나타내는 stone은 무관사 단수예요. 그러나 우리가 던질 때 쓰는 돌, 이런 건 셀 수 있는 명사로 취급해요. 그래서 돌멩이 하나, a stone, 돌멩이들 할 때는 stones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물질명사, 보통명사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자, iron이란 단어는 뭐냐? 이건 물질명사예요. 그러면 iron은 뭐냐? 무관사 단수로 썼을 때는 이건 철이다. 그런데 이 물질명사인 iron에 부정관사가 붙으면 이건 무슨 뜻이냐? 이건 다리미라고 해석합니다. 다리미. 다리미라고 해석한다. 두 번째, silk는 뭐냐? 실크는 물질의 이름인 비단이란 뜻의 물질명사다. 그런데 silk에 복수형어미 s가 붙어서 silks 하면 이건 비단 옷이라고 해석합니다. 비단 옷이라고 해석한다. 자, 그러니까 물질명사 본연의 뜻으로 쓰일 때는 무관사 단수죠. 그런데 물질명사의 부정관사나 또는 복수형어미 s가 붙었을 때는 뜻이 변하게 되겠죠. 다음 4번 추상명사와 보통명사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추상명사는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람이나 사물의 동작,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거 무관사 단수라고 그랬죠. 무관사 단수. 자, 예문 봅시다. He has done me a kindness. 그냥 여러분 친절할 때는 kindness예요. 그러나 a kindness 이렇게 부정관사가 붙으니까 친절한 행동이에요. 자, 해석 주의하겠죠. 그 문장. 그는 나에게 친절한 행동 하나를 베풀어 주었다. 이때 do란 동사가 현재 완료를 쓰였죠. 베풀다의 뜻이에요. 두 번째, she's a beauty. 그녀는 그냥 아름다울 때는 beauty인데 a beauty 하면 뭐냐? 미인 이렇게 해석가 돼요. 그 다음 추상명사의 보통명사를 또 한번 봅시다. 구체적으로. 자, 이 success란 단어는 뭐냐? success는 성공이에요. 그러나 success란 단어에 만일 부정관사가 붙으면 a success 이렇게 되면 이건 뭐냐? 이건 성공한 사람이나 또는 성공한 작품이 된다. 성공한 사람이나 또는 작품. 그렇죠. 그러니까 성공이라고 말하고자 할 때는 무관사 단수. 그 다음에 a success면 성공한 사람이나 작품이 되겠죠. 그 다음 우리가 지금까지 해서 명사가 보통 명사나 또는 고유명사 또는 추상명사가 다른 명사로 전용되는 경우를 지금까지 공부해봤습니다. 자, 2번 그 다음에 명사의 수를 공부해봅시다. 자, 아까 셀 수 있는, 자, 보통 명사나 집합명사는 셀 수 있기 때문에 단수와 복수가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단수, 두 개 이상은 복수죠. 자, 그러면 명사를 단수에서 복수로 만드는 데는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가 있어요. 단수 명사를 복수 명사로 만드는데 첫 번째 규칙 변화는 뭐냐? 단수 명사에 s나 es를 붙인다. S나 es. 자, 1번. 자, 예를 들어서 book 하면 books, map 하면 maps. 그렇죠. 여기는 그냥 단수 명사에 s를 붙였죠. 두 번째, 자, 단수 명사가 그 끝이 s나 z나, s나 z나 또는 ch 또는 x 또는 sh로 끝나면 es 붙이죠. 그래서 bus 하면 s로 끝났으니까 buses, es. 그 다음에 dish, 접시 하면 sh로 끝났으니까 es, dishes. 그렇죠. 세 번째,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s 하죠. 그래서 city 하면 cities. 그렇죠. y를 i로 고치고 lady 하면 ladies. 다음 네 번째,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s예요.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s다. 복수. 자, boy는 boys. 그렇죠. 그 다음에 chimney, 굴뚝이죠. S 그냥. 그 다음 다섯 번째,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면 es를 붙인다. hero, 영웅이죠. 자음 플러스 o니까 heroes. 그 다음에 potato, 감자, 자음 플러스 o로 끝났으니까 potatoes, es 붙였죠. 단 예외가 있습니다. piano, 그 다음에 photo. 자, 피아노나 photo는 뭡니까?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 줄임말로 된 거 자음 플러스 o는 그냥 s만 붙인다. 그래서 pianos, 그 다음에 사진할 때 photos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자, 여섯 번째, 여러분 F나 FE로 끝나면 어떻게 합니까? F나 FE를 V로 고치고 ES 붙이죠. 그래서 나뭇잎, leaf는 leaves, V로 고치고 ES죠. 자, 늑대는 wolf는 F를 V로 고치고 ES, wolves. 그렇죠. 다음 여기도 A가 있습니다. F나 FE로 끝났지만 그냥 S만 붙이는 경우. 자, 지붕은 roof는 그냥 roofs. 그 다음에 금고는 safe, safe. 형용사로 쓰면 안전한, 안전한 이런 뜻이지만 명사로 쓰면 금고죠. 그냥 S만 붙였죠. 금고들. 그 다음에 우두머리 할 때 chief. 이것도 그냥 S만 붙였죠. 복수할 때. 그 다음 두 번째 불규칙 변화는 여러분 S나 ES를 붙이지 않고 그 다음에 철자를 변환시킨 거죠. 자, 1번 모음을 변환시키는 경우는 MAN, MEN. 그렇죠. Woman, W-O, W-O-M-A-N은 W-O-M-E-N. 발음할 때 women이죠. women. 그 다음에 발, foot. 이건 F-E-E-T, feet. 그 다음에 tooth, 이건 teeth. 그 다음에 거위란 뜻 goose, 이건 geese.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어미에 en을 붙이는 거. 자, ox, 황소죠. 이건 en 붙였죠. 그 다음에 어린아이 할 때 child는 여기 r을 붙이고 그 다음에 en, childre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중요 표시해야겠죠. 세 번째 단수와 복수가 형태가 동일한 거. 자, 물고기 할 때 fish, 물고기들도 그냥 fish예요. 그 다음 사슴 deer, 이것도 사슴들 복수일 때도 그냥 deer예요. 그 다음에 양, Sheep. 이것도 양들 할 때 그냥 sheep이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국민명에서 ESE로 끝나는 거 일본인 Japanese. 그 다음에 중국인 Chinese. 이런 건 그냥 ESE로 끝나는 건 단수와 복수가 동일하다. 그 다음에 스위스인 할 때 Swiss. 이것도 동일하죠. 그 다음 세 번째. 자, 그래서 우리가 명사후 쓰인 단수와 복수 이걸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명사의 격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명사의 격은 뭐냐? 명사가 다른 어구와 갖는 관계, 이걸 명사의 격이에요. 자, 명사의 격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주격과 그 다음에 목적격과 소유격. 그러면 여러분 목적격에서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목적격과 소유격이죠. 목적격에서 목적격이란 말은 타동사나 또는 전치사 다음에 나온 명사다. 자, 타동사나 전치사 다음에 나온 게 바로 목적격이다. 그래서 특히 중요한 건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을 쓴다는 걸 꼭 좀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소유격의 용법을 한번 자, 화면을 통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람과 동물 명사. 자, 단수 명사일 때는 어떻게 하냐? apostrophe s예요. 그 다음 복수 명사. 만일 s나 es가 붙은 규칙 복수일 때는 apostrophe만. 그 다음에 불규칙 복수일 때는 apostrophe s를 다 붙입니다. 자, 그 다음 예문 봅시다 한번. 자, the boy's bag. 자, 단수 명사죠. 사람이죠. 그러니까 apostrophe s. 자, 그 다음에 여기 고양이의 꼬리 동물이죠. apostrophe s죠. 자, 그런데 여학교 할 때 여러분 주의하겠죠? 여기 복수형에 s가 붙었죠. 소녀들의 학교죠. 그러니까 apostrophe만 붙였죠. 자, 그 다음에 children's shoes, 어린아이들의 신발. 여기는 뭡니까? 불규칙 복수니까 apostrophe s를 다 붙였죠. 두 번째, 무생물 명사. 자, 명사가 무생물일 때는 여러분 apostrophe s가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하냐? of 플러스 무생물로 쓴다. of 플러스 무생물. 자, 예를 들어서 이 방의 문 할 때 the door 그 다음에 of this room 이렇게 써야죠. Of 플러스 무생물이죠. 그 다음에 우리 학교의 학생들 할 때도 the students of our school, of our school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 여러분, 근데 무생물일지라도 시간, 거리, 무게를 나타내는 무생물은 여러분 무생물일지라도 of 플러스 무생물로 뭐뭐의 소유격이 아니라 apostrophe s로 소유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신문 today's newspaper. 그렇죠. 그 다음에 한 시간의 산책 an hour's walk. 그렇죠. 그 다음에 5마일의 거리. 여기 주의하겠죠. 5 miles. 여러분 5 miles 여기까지가 5마일이죠. 그러니까 복수형에 s가 붙었으니까 apostrophe만 붙였죠. 그 다음 네 번째 공동소유와 개별소유. 자, 여러분 고유명사와 고유명사가 and로 연결됐는데 apostrophe s가 뒤에만 붙었을 때는 공동소유예요. 그래서 M은 His Tom and Mary's shoes.
He's Tom and Mary's uncle. 자, 여기는 Tom and Mary's 뒤에만 붙었죠? 그러니까 공동소유니까 탐과 메리의 삼촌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탐과 메리는 인척관계죠. 두 번째, These are Tom's and Mary's 그 다음에 books. 이건 자, Tom's 여기도 붙었고 Mary's 여기도 붙었죠? 그러니까 개별적인 거예요. 이것들은 탐의 책들과 메리의 책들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여러분 오늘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이중소유격을 칠판을 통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중소유격. 자, 여러분 이중소유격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 이중소유격. 자, 소유격, 뭐뭐의 하는 소유격은 예를 들어서 만일 a나 an, 그 다음에 this나 that, this나 that, 그 다음에 some, some, any, 그 다음에 no. 자, 만일 여러분 명사 앞에 a나, an, this나 that, some, any, no 이런 게 있을 때는 이 a나, an, this나 that, some, any, no 이런 거 앞이나 또는 바로 뒤에 뭐뭐의 하는 소유격을 쓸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나타내지 않고 명사 뒤에 of 플러스 그 다음에 명사의 apostrophe s로. 자, 만일 인칭 대명사일 때는 인칭 대명사의 그 다음에 소유 대명사를 쓴다. 소유 대명사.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건 명사 뒤에 of 플러스 명사의 apostrophe s나 또는 인칭 대명사의 소유격이 나오면 이건 뭐뭐의 이런 뜻이 돼요. 뭐뭐의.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EX. 자, 만일 여러분이 어떤 문장을 봤더니 my father's, my father's 그 다음에 hat. 자, 이런 문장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my father's 이게 소유격이죠. 그런데 여기에 뭐가 붙었습니까? 부정관사가 붙었죠. 그러니까 이건 잘못된 거예요. 왜? 소유격이 자, 명사 앞에 a, an, this나 that, some, any, no 이런 게 있을 때는 소유격을 앞뒤에 쓸 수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건 나의 아버님이 하려면 어떻게 하냐? 자, a, 그 다음에 hat. 그 다음에 뭐뭐의, 명사의 하려면 소유격을 나타내면 of 플러스 그 다음에 그 명사의 apostrophe s다. 그래서 나의 아버님의 이렇게 되겠죠. 나의 아버님의 모자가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명사 앞에 a, an, this나 that, some, any, no 이런 게 있을 때는 그 앞에나 뒤에 소유격을 쓸 수 없다는 거. 소유격을 꼭 쓰고자 한다면 of 플러스 명사의 apostrophe s 또는 만일 인칭 대명사 나나 너 이런 거일 때는 그 인칭 대명사의 소유 대명사꼴을 쓴다는 걸 꼭 좀 기억해 주세요. 여기에.
여러분, 이중소유격의 용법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좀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섯 번째, 소유격 뒤에 명사를 생략하는 경우. 여러분, apostrophe S인 소유격 다음에 명사를 쓰지 않는 경우, 첫 번째 여러분, apostrophe S 다음에 명사가 앞에 이미 나와서 반복을 피하기 위한 경우. 자, 예문, This bag is my brother's bag. 자, 이 가방은 나의 동생의 또는 형의 가방이다 해서 apostrophe S 다음에 bag이란 단어가 이미 앞에 나왔죠. 그래서 안 쓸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여러분, apostrophe S 다음에 house나 명사가 다음에 나온 명사가 house나 또는 빌딩 또는 shop, store 이런 경우는 여러분 apostrophe S 다음에 나온 명사 그 명사를 생략하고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문 I will stay at my uncle's 그 다음에 during the winter vacation. 여러분 여기서 나의 삼촌 댁에서 할 때 여러분 my uncles만 쓸 수 있다는 거 여기를 꼭 좀 주의하세요. 그냥 여러분 my uncles면 안 돼요. 자, 거기 뒤에는 house가 생략됐죠. 그 다음 네 번째 여러분 명사의성. 여러분 명사의성은 네 가지가 있죠. 남성, 여성, 중성, 그 다음에 통성. 자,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건 남성 명사를 여성 명사로 만들 때 그 방법. 1번 여성을 나타내는 전명가 붙는 거. 자, 예를 들어서 왕자면 뭡니까? Prince죠. 그런데 공주할 때는 princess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영웅, hero, 이건 여걸 할 때는 heroine. 발음 주의하겠죠. Heroine, H-E-R-O-I-N-E. 그 다음에 여러분 waiter, waitress. 그 다음 두 번째 성을 나타내는 말을 앞에 붙이는 거 boyfriend 하면 뭡니까? Girlfriend. 남자친구, 여자친구죠. 그 다음에 남자 하인 할 때는 man servant, 여자 하인 할 때는 maid servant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전혀 다른 말을 사용하는 경우 꼭 좀 주의하세요. 여기 son, daughter, 그 다음에 man, woman, 그 다음에 brother, sister, 그 다음에 husband, wife, 그 다음에 중요 표시하세요. 마지막 nephew, 남자 조카죠. 그 다음에 niece, 여자 조카죠. 자, 우리는 지금까지 여러분 명사 파트를 제1장 명사 파트를 공부해봤습니다. 자, 특히 주의할 건 여러분 명사 파트에서 자, 명사의 전용과 그 다음에 이중소유격 반드시 여러분 꼭 공부하세요. 다음 시간 여러분 제2장 관사 파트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